여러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퀴즈에 맞추셔야죠. <laughs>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잘 맞추셨어요. 상품은 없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열 길이 어느 정도 되느냐를 찾아보니까 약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 돼요. 그럼 꽤 깊죠? 물의 깊이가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면 꽤 깊잖아요. 그런데 그, 그, 어, 열 길 물속은 들어가서 살펴보면 그걸 살필 수 있다라는 거야. 알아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 길 사람 속은, 그러면 한 길은 몇 미터 정도 돼요? 이 점 오에서 삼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사람의 키를 한 길이라고 했대요. 사람의 키, 평균 키 정도 되겠죠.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어, 어, 정확하게 이게 길이를 이야기하면서 이 점 오에서 삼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의 이 한 길 사람 속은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누군가가 우리의 마음을, 여러분의 마음을 꿰뚫어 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마음이 어떨까요? 즐거우실까요? 내 마음을 다 알아요. 그냥 눈에 보여요. 아마 너무 불편할 거예요. 꼭 내가 어떤 나쁜 뭐 생각이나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내가 다 들키는 거잖아요. 내 마음이 다 들키는 거잖아요. 어떤 것은 숨기고 싶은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다, 다 꿰뚫어 본다, 다 알게 된다 그러면 아마 밖에 나가기 힘들 거예요. 나를 다 보고 있으니까. 그러나 또 어떤 경우에는요, 마음의 사람 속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럴 때도 있어요. 하, 무슨 생각을 하는지 도통 모르겠다. 사람 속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뭐 이럴 때도 있죠. 또는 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잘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범인을 잡기 위해서 거짓말 탐지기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거짓말 탐지기도 백 퍼센트 다 정확한 것은 아니에요. 그만큼 사람의 속마음을 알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속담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은 성경에서 보니까 하나님은 어딜 보신다고 했어요? 중심을 보신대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의 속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사람의 속을 아신다는 거예요. 아신다, 이렇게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깊이 아시는지, 그리고 우리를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시작. 주님께서는 우리를 꿰뚫어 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꿰뚫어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던 제자들 중에서 요한과 안드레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세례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요한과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오랫동안 대화를 하게 돼요. 시간을 오랫동안 어, 써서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면이 바뀝니다. 바뀌면서 이 안드레, 안드레가, 안드레가 형 시몬에게 가는 장면이에요. 흥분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사십일 절 볼까요? 붉은 글씨 시작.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굉장히 흥분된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누구 만나고 왔는지 아느냐고. 나 메시아를 만났다고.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우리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내가 혼자 간 게 아니니까. 또 나만 혼자 가서 나만 혼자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고 우리가 다 알게 되었으니까. 어, 당시 이 청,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세례 요한의 이 메시지를 듣고 어, 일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곧 메시아가 오시겠구나, 곧 그리스도가 오시겠구나, 이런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안드레도 그런 기대 속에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확신하게 된 거예요. 아, 그리스도다. 그래서 흥분된 마음으로 지금 형 시몬에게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렇게 그 좋은 소식을 들으면 전하고 싶잖아요. 빨리 전하고 싶잖아요. 여러분도 좋은 소식이 있으면 그냥 혼자 이렇게 가지고 계세요? 빨리 전하세요. 빨리 전하고 싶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이 안드레도 너무 좋은 소식이라서 빨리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안드레는 이 형 시몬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갑니다. 사십이 절 볼까요? 붉은 글씨만 시작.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데리고 예수님께로 간 거예요. 그렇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 시몬을 보신 거예요. 시몬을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여긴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안드레를 먼저 만났었잖아요. 그래서 안드레도 아, 우리 형이 있는데 시몬이에요. 이 형도 관심이 많아요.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뭐 이런 얘기를 아마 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사전에 안드레에게 들으셨기 때문에 아, 당신이 어, 시몬의 그 요한의 아들 시몬이군요, 이렇게 말씀하셨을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자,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단순히 예수님께서 단순히 시몬의 얼굴을 확인한 것이 아니라 이 본질적인 부분에서 시몬의 영적 상태를 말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직은 이 시몬이 변화되기 전의 상태예요. 그래서 아직은 시몬이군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직은 당신은 시몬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몬은 아직 구원에 대해서 알지 못했고 소망에 대해서, 미래의 소망에 대해서도 무지했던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은 변화되기 전의 상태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서 당신은 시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 시몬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다른 성경 본문을 통해서 좀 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보면 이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처음부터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셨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은 모르셨을까요? 아담이 어디인지 모르셨고, 아담아 어디 숨었니? 어디 있니 대체? 모르셔가지고 아담아 어디 있느냐 이렇게 부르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다 알고 계셨어요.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어디에 있느냐라고 찾으셨을까? 이 질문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아담의 상태를 묻고 계시는 거예요. 아담아, 너 지금 어떤 상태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때 아담 어디에 있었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나무 사이에 숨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숨어 있는 상태예요. 숨어 있는 상태예요. 왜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자신이 벗었음을 알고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숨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수치가 왜 생겼을까요? 먹지 말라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거예요. 지금 아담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불순종으로 인하여 죄인된 상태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아담을 찾지 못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아담, 너 지금 어떤 상태니? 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또 창세기 사 장 구 절에서도요, 이 가인과 대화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가인과 어, 처음부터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지금 이 이렇게 부르시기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였어요. 그 사건이 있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가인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동생 아벨 어디 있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모르, 모르셨을까요? 지금 아벨이 죽었다라는 걸 모르셨을까요? 아셨어요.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동생 아벨 어디 있느냐? 이 말은 지금 아, 이 가인의 상태를 묻고 계시는 거예요. 너 지금 무슨 일을 한 거니? 너 아벨에게 어떤, 어떤 짓을 한 거니? 이걸 물으시는 거예요.
근데 가인은요, 너무나도 뻔뻔하게 대답합니다. 몰라요. 몰라요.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왜 저한테 그러세요? 제 잘못 아니에요. 왜 저한테 그러세요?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한다는 것이죠. 가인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도 자신의 문제가 아닌 것처럼 큰 소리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왜 저한테 그러세요? 가인은 악한 일을 하고도 뻔뻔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아담과 가인, 이 아담, 아담과 가인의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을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자꾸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숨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데 자꾸 숨어요. 자꾸 숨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거예요. 또, 또 이럴 수 있어요. 가인처럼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아니, 왜 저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세요, 하나님? 왜 저한테만 이런 부담을 주세요, 하나님? 왜 저한테만 이러세요? 라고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찾지 않으셔도 다 알고 계셨어요. 다 알고 계세요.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아담의 마음을 다 꿰뚫어 보셨기 때문에 아담아 어디에 있니? 이렇게 찾으실 필요가 없으셨다라는 것이죠. 가인도 마찬가지예요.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가인에게 물으실 필요가 없으셨어요. 그렇게 찾으실 필요가 없으셨어요. 그러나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아벨이 어디 갔느냐? 라고 물으신 이유는 그들, 아담과 가인, 그들이 자신의 영적 상태를 볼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이랬으면 되죠. 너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왜 따먹었니? 라고 말씀하셨으면 될 문제예요. 그렇죠? 대부분 그럴 거 아니에요. 알게 되면 너 왜 그랬어? 왜 따먹었어? 왜 먹지 말라는 거 왜 먹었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가인에게 야, 너 동생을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니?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아담아 어디 있니? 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담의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저 범죄했어요, 하나님. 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그러니까 죄를 이, 이, 이 깨우치는 것, 뉘우치는 것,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신 거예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아담아 어디 있니? 하나님, 저 죄인입니다. 저 불순종했어요. 가인에게 하나님, 저 동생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하고 나오기를 원하셨는데 아담도 그렇고 가인도 그렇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연약했다라는 거예요. 부족했다라는 것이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보면 예수님은 시몬의 영적 상태를 잘 아셨어요. 아직 준비가 안 됐구나 아셨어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아직 변화되기 전에 시몬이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넌 아직 시몬의 상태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어떠십니까? 여러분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나무 뒤에 숨어 계십니까? 주님께서 부르시는데도 숨어서 나가려고 하지 않으십니까? 또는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왜 저에게만 이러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따지는 그런 상태에 계십니까? 혹 우리가 숨어 있어도 반항하고 있어도 주님은 우리의 본질을 꿰뚫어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나 자신을 숨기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숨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의 상태가 어떠하든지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겐 감사해요. 우리 상태가 어떠하든지 아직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상태일지라도 괜찮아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시몬을 보십시오. 시몬이 안드레에게 의해서, 동생 안드레에게 의해서 예수님께로 가게 돼요. 그때부터 은혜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시몬을 보시면 너 아직 시몬이구나. 그러나 너는 시몬으로 끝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두 번째 시작. 주님께서 우리를 바꾸어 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을 바꾸셨다라는 거예요. 바꾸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꿰뚫어 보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벌을 주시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를 바꾸어 주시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바꾸어, 바꾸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쓰일, 또, 쓰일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꿰뚫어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겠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이 필요한지를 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시몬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어요. 사십이 절 붉은 글씨 시작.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 게바는 아람어예요. 아람어인데 뜻은 반석이라는 뜻이 있어요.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리스어로 헬라어로는 어, 베드로, 페트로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베드로를 베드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게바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아람어로 쓰느냐 그 다음에 헬라어로 쓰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똑같아요. 의미는 똑같아요. 뜻은 똑같아요. 뭐라고요? 반석이라는 의미예요. 반석.
보십시오. 지금은, 지금은 시몬이지만 나중에는 무엇이 되겠다고요? 게바가 된다고요. 나중에는 너 베드로가 될 거야. 너 지금 시몬이지만 나중에는 너가 베드로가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에서 정말 베드로가 시몬에서 베드로로 바뀌는 사건이 나올까요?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처음부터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보세요. 여기서 보면 시몬도 있고 베드로도 있죠. 같은 사람이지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께서 이걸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시몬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처음부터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불러요? 시몬이라고 합니까? 아니에요. 너는 베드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에서 보면 이 베드로라는 것은 사람 이름이잖아요. 베드로라는 예수님의 제자 사람 이름이잖아요. 그런데 딱 한 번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딱 한 번에서 베드로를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반석이라는 의미로서 사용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서 너는 반석이라 이렇게 된 거예요. 베드로의 이름을 칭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반석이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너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 반석, 그 반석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십육 절에서 얘기했던 베드로가 고백했던 신앙 고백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는 이름이 바뀐 것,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니라 신앙 고백이 바뀌었어요. 또 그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성경에서 보면 이름이 바뀐 사람들이 몇 명 나오는데 그들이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인생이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브람을 보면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아브람은 이 존귀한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 열방의 아비라는 뜻이에요. 열방의 아비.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 있으셨는데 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은 후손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후손은 혈통적 후손이 아니라 믿음의 후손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후손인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졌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개명하, 개명시켜 주셔서 다른 삶, 그러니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이끌어 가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야곱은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야곱은 어떤 의미죠? 속이는 자예요. 야곱은 속이는 자였어요. 근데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으로 인해 이기는 자예요. 완전히 바뀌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다스리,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었고 복음으로 세상을 정복해 가기 시작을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세상을 정복해 갈 수 있도록, 이길 수 있도록 이스라엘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봅시다. 이 아브람과 야곱이 위대해서 하나님은 사용하신 것일까요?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람은 자신의 목숨 이 살려고 어, 누구를 위험에 빠뜨립니까? 아내 사라를 위험에 빠뜨리잖아요. 그렇죠? 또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꾸 인간적인 방법으로 아기를 낳잖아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해 주셨는데 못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을 자꾸 선택해요. 그랬던 아브람이에요. 야곱을 볼까요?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여가면서까지 무엇을 자기가 가집니까? 장자, 장자권, 장자의 축복을 자기가 받아가요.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형을 속여가지고, 또 인간적인 수법으로 재산을 많이 모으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 야곱을 생각할 때 본받을 만한 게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위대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위대해서 쓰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쓰임받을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훌륭한 사람들의 표본이 아닙니다. 아, 정말 훌륭해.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훌륭하게 여길 수 있죠. 그러나 그들이 훌륭한 어, 사람들의 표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살지 못했을 사람들의 표본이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 아브라함, 야곱 못 살았겠구나. 그냥 그 인생 끝났겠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쓰임 받은 거구나. 그는 아브람이었지만 아브라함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거구나. 그는 야곱이었지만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용하신 것이구나. 정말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반석 같은 인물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택하시고 어, 이 시몬을 바꾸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사람은 스스로 바꿀 수 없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에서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한 사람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예레미야서 십칠 장에서 보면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스스로 의로워질 수가 없어요. 스스로 뭔가를 이 거룩한 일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스스로 반석이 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앞으로 너를 반석되게 하겠다. 말씀 때문에, 이 말씀 때문에 베드로가 몇 번을 실패하잖아요. 베드로도 실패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초대교회 리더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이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너 반석되게 해주겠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거예요. 베드로가 열심히 해서 반석된 것이 아니라 넌 시몬이야. 그러나 내가 너를 반석으로 삼아줄게. 반석으로 사용해줄게. 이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반석으로 사용할 수 있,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름이 바뀌기 전 시몬과 같고 아브람과 같고 야곱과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바꾸셨고 이스라엘로 바꾸셨고 베드로로 바꾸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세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자, 가지, 자기가 가진 이 지식 그리고 힘, 권력을 가지고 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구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정도 내가 힘을 가졌으면 애굽의 왕자가 됐으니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정도 힘이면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도해요. 어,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시도합니다. 근데 그 시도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사십 년 동안이나 도망자 신세가 돼요. 모세는 그 사십 년 동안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나는 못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이렇게 인생이 그냥 끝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요, 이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을, 그 동일한 사십 년을 모세를 바꾸어가는 시간으로 사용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모세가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대로 끝났습니까? 아니죠. 어떻게 되었죠? 애굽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왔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난 별 볼 일 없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자기를 포기하는 시간이었다면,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 동일한 사십 년 동안 모세를 준비시키시는, 바꾸어 가시는 시간으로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보는 사십 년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사십 년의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실패의 시간이 아니라 변화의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바꿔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실패처럼 느껴지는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시간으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준비시키는 거예요. 우리는 반석이 될 거니까. 시몬에서 반석, 게바가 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의 이 상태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이것을 통해서, 이 시간을 통해서 변화의 시간으로, 준비시키는 시간으로, 다듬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반석으로 반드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반석으로 쓰임 받겠다고. 하나님, 반석으로 사용해 주십시오. 지금은 시몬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반석 삼아 주신다고 하셨으니 우리도, 나도 반석 삼아 주십시오. 반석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결단하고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